우리 입주를 위하여.
한 개만 있어?
어. 룸미러도 안 그럼 거기에 내가 들어가는 거야. 오빠!
질 좋고.
일본 여행도 가는데
동호수?
여기 있어요.
짬뽕밥. 물짜장 신기하네. 면이 있어? 섞어주세요. <laughs> 마파두부 같아. 저의 이번 주의 근황. 제가 지금 그 입주하기 전에 가전 그런 걸 알아보는데 한 네다섯 군데 가서 견적을 봐서 이제 어느 정도 그 윤곽이 다 잡혀서 다음 주에 받을 수 있도록 하고, 저의 내일 일정은 입주 청소를 마저 하고 여기 이삭 토스트랑 내일 아침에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으면서
이삭 토스트 메뉴 뭐예요?
내일은 피자 토스트로.
직접 신청하신 거예요? 네? 신청하신 거예요?
남자 2호와 3호는 다음 사람이 등장하여.
저는 지금 밥이랑 막 반찬들이랑 간단히 점심 먹고 그 12시, 1시 반에 도시가스를 오늘 설치하러 오신다고 하셔서 이거 먹고 도시가스 하고 지금 5시 20분이거든요. 저는 화장실 청소를 하고 왔습니다. 배고파서 오늘은 이제 가전을 계약을 하러 갑니다. 제가 5군데 돈 전자랜드에서 결제를 지금 다 했거든요. TV, 냉장고, 김치냉장고, 워시타워 이렇게 4품목만 봤는데 보다 보니까 정수기랑 청소기, 물걸레 되는 청소기도 괜찮을 것 같아서 진짜 견적을 엄청 뽑고 뽑고 해서 여기로 다음 주 수요일이면 늦으면 목요일이지 않을까. 그거 다 하고 이제 저는 내려가서 저의 짐을 가지고 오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가전을 졸업을 했습니다. 저 이제 가전 졸업합니다. 이거 다 했고요. 나 공부 열심히 했지. 갖고 이거 쇼퍼까지.
난 영업 잘했지.
저는 공부를 하고 세영이가 영업을 하고 해가지고 저 이제 진짜로 가전 졸업입니다. 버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비가 많이 와요. 비바람이 막 칩니다. 지금 저희가 이사가는 그 집이 엘리베이터가 9시부터 12시까지 점검이라고 해서 일단 짐을 지금 빨리 엘리베이터 있을 때 빨리 가고 기사분이 1시에서 1시 반 사이에 오신다고 하니까
저 센서
물걸레용으로만 쓰는 거고요.
이사 오고 나서 처음 먹는 피자 and 치킨. 이거는 샐러드. 우리 입주를 위하여 행복하게
위하여 행복하게 아프지 말고 싸우지 말고 이해하면서 배려하면서 삽시다.
아프지 말고 싸우지 말고 이해하면서 배려하면서 화이팅!
화이팅. 영화 보고 싶은 거 있어?
아니, 잘 먹겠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큽니다. 하나 이제 이쪽에 한 개 더 오면 이렇게 이렇게. 오, 슈퍼, 슈퍼.
그래도 돼?
핸드폰 가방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얼굴 안 나오게? <laughs> 됐어, 찍었어. 찍었어, 엄마.
다이소에서 5,000원.
뿅필로만 붙였는데 기포가 어렵네. 뭐.
유니클로.
아빠 혼자 갔어? 엄마랑 안 갔어?
엄마도 어디서 샀어?
<laughs> 뭐 샀어?
아빠가 주라는 거야.
어? 잘했네.
아빠 이거 칠하러 가고 이거 사고.
잘했네. 이쁘네.
4만 원짜리.
잘 샀네. <laughs> 잘 샀네.
제일 밖에 안 사야 되는데 일본 사람들이 안 사야 되는데 질 좋고.
잘했어.
일본 여행도 가는데 그죠?
왜?
<laughs> 다시 뜯어서 다시 해줄까 엄마? 아예 뜯어서?
그래.
그래야겠지.
시간을 고립할 줄 알고 해라.
미안해. 다시 하자. 다시. 분명아 다시. 처음부터. 안녕하세요. 지금은 2월 24일 토요일 아침 9시 20분이고요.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전좌석 안전벨 착용해주세요.
예. 이제 저는 여기 본가에서 짐을 다 챙겨서 이렇게 갑니다. 여기 룸미러도 안 보이거든요. 아침에 언니를 이제 만나기로 해가지고 이따 오후에 오늘 친구네 집을 가기로 했습니다.
좁은 길 주행에 주의하세요.
예.
엄마, 근데 너무 추운 거 아니야, 이렇게?
도희야, 도희 거 사. 어디 있어, 도희?
장난감 물었어?
어?
장난감 물었어?
장난감?
솜사탕 줘? 안 사?
장난감 사고 싶어?
이거나?
이거 솜사탕이야. 이거 솜사탕이잖아. 도희가 말한 거 솜사탕 이거잖아. 무지개 솜사탕 살 거야?
이거 많인가? 이거 한 개만 있어?
어. 딱 그 정도면 되지. 아니, 이거 사든가.
이게 더 작아?
어.
도훈이 오빠 것도 사야지.
도훈이 오빠 거는 같이 나눠 먹어요.
그래, 난.
어.
뭐야, 그렇게 힘들더라? <laughs>
어?
왜 안 돼요?
이모 여기 있잖아. 이게 여기 우리 어린이 공부방입니다. 색칠 공부를 시작할까요? 아이고.
네. 이거 여기가 선이에요, 여기. 제가 표시할게요. 이걸로 배너로.
해줘. 해줘.
여기에요.
네. 색칠할까요?
네. 나도 핸드폰을 해야지.
도희도 찍을래?
네. 이걸로 찍지.
동영상 찍을래?
네.
응, 카메라.
동영상. 이모 거 이걸로 그 유튜브에 올려줄게요.
그래. 뭐 지금 찍고 있습니다.
헤이지. 이모.
도희 어때? 이렇게 화면 나와.
이모가 올리는 거예요?
응?
유튜브에?
응. 그래, 색칠하자.
깜짝이야.
<laughs> 동훈이 입 닦어. 맛있게 먹었어?
응. 여기는 할머니 있는데요?
응, 할머니 오셨어. 인사했어, 동훈이?
네.
할머니 인사해야지.
인사했어요.
동훈이 깜짝 놀랐지, 지금. 아무도 없어서.
아니,
어? 동훈이 입 닦으라니까. 카메라 찍고 있어. 도희도 찍고 있잖아. 동훈아. 아, 동훈아. 도희 찍고 있어.
내 것도 찍, 아니, 내 거야.
도희 거 여기 있잖아.
저 갈래요.
응, 앉아.
근데 거기 제자리예요.
<laughs> 동훈이 여기 앉을래?
네.
이렇게 봐.
그럼 이걸 이어.
도희. 아, 좁다, 좁아.
이모 이따 밖에 나가요.
밖에 나가놓을까?
네.
네.
그래. 동훈이 다이소 갔지?
네.
니 뭐 샀냐?
저요?
니 많이 산 거 같던데. 막 구름이 밥이랑 또 샀던데? 이모가 사왔어, 구름이 밥. 그치, 도희야?
네. 내가 막 고양이 막을 수 있는 거 같이 사왔어.
걔가 먹을 수 있는, 그치?
고양이
그리고 구름이 옷도 입혀놨구만.
옷도 샀어?
그냥 목줄 연결하는 것만.
동훈이 도희 15일날 3월달에 이모 집 초대됐는데 오지?
네, 옷가예요.
어. 동훈이도?
네.
이모 집 여름에는 수영장도 있으니까 놀러와.
안 좋아요.
좋아요.
아, 니 안 좋다고, 동훈이. <laughs> 도희야.
그럼 나 혼자 있어?
그래.
집에, 이모 집에.
너 그래. 지금 숨어있어.
이모 찾아봐요. 이모? 이모 밑에 없는데? 이모 있어.
이모가 책상 밑에 숨어 있을 거야. 숨 쉬는 소리 들렸다. 숨 쉬는 소리? 여기 숨 쉬는.
이모 목 부러질 뻔. 이모 목 부러질 뻔했어. 옷 입었어? 바지 입어야지 너희.
이모 동영상
빨리 바지 입어야지.
올렸어요?
아니 뭐 지금 옮기고 있는데. 야 너희 바지 올려야지. 난데 도희야 움직이면 안 돼 그거. 움직였니?
그러면 이거 봐봐. 여기에 이걸 때려놓고 때려놓고 그럼 귀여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어머나 뭔 생각해? 어?
여기에 나 이제 여기 나 이제 유치원 안 다니.
도훈이 이제 몇 학년이야?
1학년. 이거 내가 나 안 돼, 안 돼.
우유 먹을 사람?
나 안 되네.
잘 먹겠습니다. 저요. 아, 저도 주시면 감사.
6,000원. 두 개. 왜? 아, 조그만 게도 조그만 컵에 줬잖아, 도희. 목 아플 수 있어.
제 친구가 또 유튜브 하니까 또 이것도 올라올 거예요.
우리 친구, 우리 아들내미가 나보고 제발 손님하고 얘기 좀 조금만 하라고.
저도 저희 엄마한테 그래요. 저도 뭐라 해요. 아드님 결혼하셨어요?
아니요.
아이고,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아드님?
우리 아들?
네.
우리 아들
여보, 저거.
아들 나이 말하지 말라는 거 아니야?
곱창 막창 이런 거 다 나와서 있어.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왜 아드님 나이 알려주기 싫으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아들은
왜요? 아, 저는 또 나이 너무 많은 남자 별로 안 좋아해요.
나이도 나이지만 아들 내 아들이지만 좀 그래.
그래요? 어제 하나예요, 아들?
아니 우리 딸.
아, 따님은 결혼하셨어요?
어.
호구조사 들어가네. 엄청 진짜.
그래도 내 새끼 욕하면 그러지.
아,
그래.
아, 얘 이렇게 같이 지난 얘기는 안 해봤지만요.
이쁘죠.
최 사장은 자기 했어.
아.
그럼 다 구분지갖고 싸서 보내는데 울면서 그럼 싸서 보냈다.
사장님, 제가 지금 살이 좀 쪄서 그렇지 빼면은 진짜 아들하고 또 엮어줄라 하지 마세요.
아, 지금도 예뻐요.
아유, 살이 많이 쪘어요.
지금도 진짜로.
여기는 널리 알려야 돼.
네 얼굴 나와도 돼?
아니요.
아니잖아.
이거 나와서 커트.
자랑하라고.
어, 영어, 중국어, 광동어, 그다음에 말레이어. 말레이어. 나 광동어는
자, 차라리 만유가 좀 더 금방 쓸 수 있는
광동어는 해가지고 이야.
니도 해. 왜 얘 한다 했는데 안 하냐?
이거 언제든지 촬영을 해야 되니까.
아유, 여기다 두세요, 여기다. 아, 비싼 몸인데. 우리 집에서 제일.
우와, 저 처음 봐요.
이거요?
아, 요새 장기도 얼마 안 해요.
예. 우와.
엄마가
이거 촬영을 어떻게 하더라?
그거 누른 거 아니에요?
3월 근데 진짜 좋은
시작이에요, 시작. 촬영.
네.
안녕하세요.
오로지 나무 좋아.
그럼 거기에 내가 들어가는 거야. 그럼 막창을 검색했을 때 내가 운이 좋으면 내 영상이 뜰 수도 있어요.
아. 아, 잠깐만. 근데 우리 선생님이 이거 단둘이 이사 가면 어떡하죠?
아, 금방 다시 올 겁니다. 사장님 소감 어떠신가요?
아, 좋네요.
아유, 저, 아, 언니가 혼인을 안 하.
아, 경쟁자네, 경쟁자.
아니 잠깐만, 야 이거 삐처리해라. 언니가 혼인 안 하셨어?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니 그럼 좋지. 얼마나 그게 또 축복된 자리에.
드셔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상추를.
아니야. 아니 감 깎아달라고 그러시는 거 아니지?
지금 상추.
아니 아니
아니, 처음에 한두 개 드실 때는 드신 게 없다
왜 그래?
아니 나는 약간
했는데 계속.
아니 근데 진짜 정감이 애기가 정감.
그래서 제 이름에 정자가 들어가잖아요.
너무 없는.
잘 먹겠습니다. 제가 본가에서 가져온 저희 짐들이거든요. 말고도 저기 뭐 책상이랑 또 쌀이랑 더 있어요. 근데 거실에만 지금 옷이랑 이런 거는 별로 없고 막 주방용품들이랑 베이킹 하나하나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저기구나.
어디? 어디? 어디?
안녕하세요. 성함하고 휴대폰 끝번호 4자리 적어.
오늘 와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센 올라가는 좋습니다. 자, 이제 제작분들 앉아주시고요. 제가 나중에 선물 하나씩 좀 챙겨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laughs> 자, 여러분들 이제 가장 큰 선물 받으실 준비 되셨습니까? 준비되셨어요? 자, 다 같이 5, 4, 2, 1.
소개합니다. KBS 최고의 개그우먼 조승희 박수 주세요.
네! 저 왔습니다. 노래 나와서 춤추면 그 줄은 다 스타벅스 쿠폰 준대.
적으로 유럽, 인도, 미국 뭐 다잖아요. 그리고 일단 Made in Korea.
한 명만 받아도. 하고 내가 일어나 춤췄거든? 근데 무대 올라갔어. 7명 올라갔거든? 내가 첫 번째였어. 1, 2, 3번으로 하면 1번이 너무 떨릴 텐데 몇 번 하고 싶니? 아, 1번 할게요. <laughs> 춤췄어. 아직 아기를 안 낳아서 골반을 그렇게 막 튕기는 것 같다고. <laughs> 애기 낳은 사람은 안 그렇다 해서 옆에 2번이 아줌마였어. 하고 2번 안 했는데 그 사람이랑 나랑 한 번 더 대결하고 나는 쿠폰 받고 먼저 내렸어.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어머나, 이게.
이모아 결혼 축하해.
오빠! 어머나! 대박!
오, 이쁘다.
어머.
불도 들어? 오.
어머나. 너무 고마워. 연락해야겠다. 어머니가 주신 찰밥, 김치, and 라면 하고 이건 치즈 돈가스랑 그리고 이건 오빠가 만든 반찬들 잘 먹겠습니다.
음.
뭐 변비? 뭐 속 편해지고 살 빠지는 거? 그거 타고 싶었는데 오빠 주고 싶었는데.
아이고.
이렇게 오늘 하루를 마무리해보겠습니다. 네, 말씀하세요.
네, 메가커피 3,000원.
커피 3,000원? 끝인가 오늘?
아, 세차. 그리고 유나 저 이불 버린다고 칭찬해줘야 돼.
그니까. 진짜 고생했어.
내가 더 노력해볼게.
아니 지금처럼 내일은 나도 편집을 하고 도서관 갔다가 먹어요.
아니, 나도 어느 정도 필요하다고 봐. 도서관 갈 때 걸어가?
더 걸어가지. 여기서 차 타고 가면 웃기지.
그럴 수.
이게 2018년도 졸업생 진해.
아, 진해. 그분 때문에 이제 해양대학교 생들이 많이 오시고, 아, 정말 잊지 못할.
그랬죠.
연락바람.
예. <laughs> 오케이.